엉덩이가 큰 그녀는 내가 좋댔어. 너는 선생 나는 학생 당장 쓰자 좋댔어. 필라테스를 하려고 하는 게 계속 앉아가지고 컴퓨터 보니까 자세가 진짜 많이 안 좋아졌어요. 몸에서 괜찮은 곳이 어딘가요? 자신 있는 곳은 없네요. 필라테스 가면 엉덩이 몇 개인지 셀 수 있다고? 엉덩이는 한 개일까 두 개일까라는 그런 희대의 문제를 필라테스 가면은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야? 엉덩이는 한 개일까 두 개일까? 근데 엉덩이가 한 개냐 두 개냐라는 그런 논제는 쌍쌍바가 한 개냐 두 개냐의 논제와 똑같아. 쌍쌍바를 어떤 기준으로 나눌까가 엉덩이라는 단어로만 봤을 때, 그러니까 전체적인 인간의 부위라고 봤을 때 엉덩이라는 부위는 한 개밖에 없지만 엉덩이가 몇 개 있느냐라고 한다면 아이씨, 뭐라는 거야, 씨. 이런 논쟁을 하는 것보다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근데 나 이런 이상한 주제로 논쟁하는 거 되게 좋아해.
엉덩이가 한 개면 엉덩이 하겠지만 우린 보통 왼덩이.
왼덩이 오른덩이라고 해?
모를 권리 모를 권리 모를 권리 모를 권리 모를 권 리 모를 권리.
엉덩이가 뭐 어때서요? 엉덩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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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엉덩이. 아, 아무리 그래도 19금을 걸지 않은 방송에서 어린 아이들까지 볼 수 있는데 엉덩이라는 발언은 조금 그렇지 않나. <laughs> 아니, 진짜 진짜 이거 템플릿이 있어. 짠 것처럼 거의 대부분의 영상에 있는데 이 템플릿인데 템플릿이 아니라는 거임.